네, 안녕하세요. 예, 전망좋은집 노영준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부천시 원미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1개동 28세대 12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도 무려 3개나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 현장이고요. 또 무엇보다 가격이 중요한데 가격은 4억 1천으로 형성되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은 1호선 부천역과 7호선 종합운동장을 이용이 가능하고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이면 충분한 점, 그리고 초중고가 학군에 도보 10분 이내에 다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주차가 또 100%고요. 주변에 또 인근 공원도 있어서 그런 점도 강아지 키우는 거 산책할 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매우 밝고요. 이쪽에 보시면 팬트리 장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따 인서트 영상 넣어드릴게요. 팬트리 장이어서 이렇게 큰 거 같은지 잔짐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벽면 템파보드 스타일로 해서 우드 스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화분 두셔도 되고, 아니면 뭐 앉아서 신발도 신을 수 있는 공간도 되고, 아래쪽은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은 좀 키 큰 장으로 화이트 톤으로 세 칸이 좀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띄움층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해서 줄눈 시공 들어가 있고요. 벽면도 마찬가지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쪽에 일가소등 버튼이 스위치가 있어서 나가실 때 전등 소등 편리할 것 같고요. 중문은 삼연등 중문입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LED 조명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TV 아트홀 자리고요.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 벽면 좀 잘 해놨고요. 오른쪽 보시면 소파 자리가 지금 6인용에 들어가고도 지금 남는 공간이 있으니까 뭐 6인용 이상 분들도 소파가 들어간다는 걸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면은 실크 벽지 화이트 톤으로 마감 처리 잘 해놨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LG 휘센이 지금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창문도 크게 통창으로 키 큰 통창으로 잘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개방감 있고 채광도 너무 좋은 현장이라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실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3700 나옵니다. 이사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주방 소개 이어가도록 해볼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싱크대가 지금 대면형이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싱크대 설거지 하시면서 애기 뭐 다치지 않는 거라 잘 놀고 있는지 보는 점도 장점인 것 같고요. 식탁 자리는 6인용 지금 식탁 자리가 들어가고도 충분한 공간이 남는 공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짙은 회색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상부 전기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SK 매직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포크 3단 냉장고도 지금 기본 옵션이고요. 따로 또 냉장고가 있으시거나 김치 냉장고 있는 분들한테는 옆에 제가 영상 넣어 드릴게요. 저기 자리에다 두시면 충분히 공간도 있습니다. 또 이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수납장이 다 잘 되어 있어요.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틈틈이 구석구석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일 선반도 있어서 이렇게 전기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두는 것도 있어서 센스가 있고요. 또 주방 창문도 있다 보니까 환기 걱정하실 분들, 습기 걱정하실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 거실과 주방이 맞바람 마창에 있어서 그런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3개 중에 하나가 주방 옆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제가 한번 보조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이게 다용도실이지만 지금 보조 주방을 똑같이 싱크대가 있고, 아까 전기 하이라이트 쿡탑 3구인데요. 여기 2구 가스 쿡탑도 있으니까 그런 정도 장점이고, 냄새나는 뭐 요리, 생선 요리라든 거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지금 안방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쪽 보시면 TV 선반 놓는 곳도 있고요. 이쪽은 이제 뭐 네이비 색상으로 해서 지금 벽면을 좀 마감 처리 좀 시공 잘 해놨습니다. 바닥은 똑같이 강화마루고요. 전체적 벽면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 되어 있고, 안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네, 3400 나옵니다. 이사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더블 킹 사이즈가 들어가도 공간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다 파우더 룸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다용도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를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찻잔 같은 거 티 한 잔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옆에는 보일러실인데 거기는 제가 인서트 영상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부부 욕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이렇게 벽면 같은 경우는 템파보드 아까 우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이제 아이보리 베이지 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선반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고, LED 전문 거울, 수건장, 수전, 화이트 세면대까지 잘 되어 있어서 깨끗하고 뭐 은은한 이런 느낌 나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중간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 중간방이고요. 사이즈는 두 번째 방이나 세 번째 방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두 번째로 좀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어린 자녀가 있는 이렇게 싱글 침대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으니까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는 공간도 활용이 되고요. 어린 자녀가 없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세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세 번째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도 수납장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다용도실 3개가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너무 좋고 잔짐 같은 거 두셔도 공간도 매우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앞서 제가 소개했듯이 주방 옆에, 보조 주방 옆에 있는 방이고요. 요렇게 지금 뭐 DP 분양시 함수처럼 꾸며놓은 것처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충분한 공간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2600 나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의 차이가 50밖에 차이 난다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은 2550이고 세 번째 방은 2600입니다. 이사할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보시던 바와 같이 전체적으로 또 은은하고 우드 스타일로 해서 연 베이지 톤으로 좀 잘 돼 있고요. 여기에도 장점은 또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있어서 어린 자녀들 씻기에도 좋고요. 성인 뭐 반신욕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우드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연 베이지 톤에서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전면 거울도 있고 수건장, 젠다이 선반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마무리 영상 도와드리겠습니다. 원미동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이 무려 또 3개나 있는 현장이고요. 보조 주방이 있는 현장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욕조까지 있어서 그런 점도 장점입니다. 옵션도 매우 또 좋고요. 수납 공간도 많은 공간이고 32평형입니다. 1호선과 7호선의 가운데 있는 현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가 무려 4억 1천입니다. 그래서 이사 준비하신 분한테는 영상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